두 번째는 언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느냐? 자신의 무능력을 느낄 때예요. 우리 시편 말씀 10절을 한번 보시죠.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인간의 모든 무능력함, 인간의 모든 한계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니 너희들은 너희들의 능력이 없다고 해서 조급해하지 말고 나를 믿고 기다리고 잠잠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이 아파트에서 자전거 타고 놀다가 주차되어져 있는 외제차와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아주 비싼 외제차 사이드 미러가 박살났어요. 아이는 무서워서 벌벌 떨었습니다. 그때 아빠가 달려왔어요. 사태를 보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친 데 없어? 안 다쳤어요. 아, 그러면 됐어. 근데 아빠, 저 차 부서졌어요. 어떻게 하죠? 그러자 아빠가 이렇게 말을 하죠. 괜찮아. 넌 가만히 있어. 아빠가 다 알아서 할게. 걱정하지 마. 가만히 있으면 돼. 아빠가 알아서 할 거야. 이 아빠의 직업은 미국 세계 최고의 기업의 회장이었습니다. 말이 그렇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이 회장보다 더 높으시니까 정말 회장이 아니고 또 찾아볼까 봐. 예. 그렇잖아요. 아브라함 아내 사라가 시간이 지나도 아이를 가질 수 없었어요. 아이를 낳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후처를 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하갈이었습니다. 하갈이 임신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았어요. 그 아들의 이름은 이스마엘이죠. 하갈이 아들을 낳자 본처인 사라를 업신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선을 넘는 거예요. 사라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여보, 저 선을 넘는 저 하갈을 내보내셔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결단하고 하갈과 그의 아들인 이스마엘을 내쫓았습니다. 하갈은 광야를 정처 없이 떠돌아다녔어요. 물이 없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물도 마시지 못하고 먹을 것도 없어서 그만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척박한 땅에서 절망하며 죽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마실 물이 없어요. 먹을 게 없어요. 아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자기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마지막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나를 좀 살펴주십시오. 그러자 하나님께서 급하게 천사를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천사가 하갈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는 네 주인 사라에게 돌아가 그녀에게 순종하라. 내가 나머지는 다 정리했다. 사라에게 돌아가 그녀에게 순종하면 내가 너의 아들을 축복하여 줄 것이다. 그러면서 천사가 땅을 툭 치니까 거기서 물이 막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하갈이 그 물을 마시는데요. 얼마나 물 맛이 좋은지 캬, 너무 좋아요. 그 물을 아들에게 줬습니다. 아들 이스마엘이 정신을 차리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이 하갈이 그 우물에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그 이름이 뭐냐면 브엘라 헤로이. 이 우물, 이 샘은 브엘라 헤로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어줬어요. 브엘라 헤로이. 그 뜻이 뭔지 아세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브엘라 헤로이. 그 뜻이 뭐냐면 하나님은 나를 살펴주시는 분이시다.
내가 가장 무능력할 때, 내가 가장 무기력할 때, 나의 능력의 한계를 발견했을 때, 그 순간에 나를 살펴주시는 하나님. 여러분들 인생을 살다 보면, 아, 나는 왜 이렇게 무능력하지? 나는 왜 이거밖에 되지 않지? 나는 왜 이렇게 연약하지? 그렇게 느끼실 때가 있죠. 저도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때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여러분의 능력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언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느냐? 위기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전할 때예요. 자, 오늘 시편 말씀에는 아주 독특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뭔지 발견하셨나요? 보통 시편은요, 이렇게 노래를 해요. 나의 하나님, 나의 주, 나의 반석, 나의 산성, 나의 방패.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그렇게 묘사를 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시편은 아주 독특하게 이렇게 표현해요. 11절을 보시죠. 자, 제 말을 듣고 11절을 보면 아, 요게 다르네 하고 알게 될 거예요. 한번 11절 보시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뭐가 달라요? 뭐가 다르다고요? 이렇게 똑똑하세요. 예, 맞습니다. 우리라고 표현되어 있죠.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왜 이렇게 우리라는 단어를 반복하고 있죠? 이거는요, 지금 이 성가대가 성도들에게 찬양을 불러주면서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 불러주는 거예요, 노래를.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힘내세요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그때 피난처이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기독교죠? 여러분, 이게 기독교예요. 기독교는 어두운 분위기를 가져오는 게 아니에요. 절망적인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낙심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안 되는 거를 드러내는 게 아니에요. 기독교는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선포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기독교죠. 그래서 우리는 절망 중에 희망을 노래하고, 불가능 속에서도 빛을 발견하고, 할 수 있다고 얘기해주고, 힘내라고 얘기해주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신다고 말해주는 거. 이게 기독교잖아요. 그렇죠? 이게 기독교잖아요. 우리 지난 금요일 날 우리 청년들에게 제가 금요기도 때 물어봤어요. 그 성도들의 신앙이 교회 이름과 거꾸로 간다고 믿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랑의 교회는 사랑이 없어지고, 큰 믿음 교회는 믿음이 사라지고, 뭐 그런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이고, 우리는 희망을 노래하면 다 희망이 없어지나? 그럼 교회 이름을 바꿔야겠네, 거꾸로 가면. 그럼 이렇게 교회 이름 바꾸면 어떠냐고 물어봤어요. 현실적인 교회. 막 은혜가 되나요? 은혜가 돼요? 이 교회 깨어있어. 막 가고 싶어요? 어둠을 불러오는 교회. 어때요? 좋아요? 아무도 안 좋아할걸요? 아무도 안 좋아해요. 현실은 척박해도 이렇게 교회 이름을 지으면 사람들이 더 힘을 낼 것 같아요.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
이게 기독교잖아요. 기독교가 기독교의 힘을 잃어버리면 기독교가 아닌 것이 돼요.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버려져서 사람에게 밟힐 뿐인 것이죠. 우리는 어둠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우리는 어둠 속에서 빛을 보는 자고 빛을 만들어내는 자예요. 여러분이 막 어떤 회사에 갔는데 그 회사의 분위기가 되게 어두워요. 근데 여러분이 거기 딱 들어가잖아요. 굉장히 밝아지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예요. 막 절망하고 좌절하고 막 그래프 가면서 우리 실적이 안 좋다고 망한다고 막 그럴 때 여러분이 딱 가면 아, 희망이 있다고 말하게 되면 여러분이 빛의 역할을 다 하는 거예요. 세상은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필요해요. 기독교인들은 특별한 능력이 있어요. 현실을 뛰어넘는 하나님을 보는 능력이 있어요. 이게 기독교인이에요. 그래서 기독교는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고 희망을 얘기하고 힘을 말하고 빛을 말하는 거예요. 거기에 세상 사람들이 굴복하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이 머리가 똑똑해서 현실을 잘 파악하고 그래프를 잘 그리고 현실의 나쁜 점을 잘 드러내면 세상 사람들 오, 기독교인들 너무 똑똑해! 순종할 것 같아요? 저거 기독교 아니야. 그렇게 말을 할걸요. 그런데 전쟁이 났어요. 적군의 힘은 우리보다 100만 배 강해요. 우리는 군인조차 없어요. 그럴 때 우리 기독교인들이 모여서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럴 때 세상 사람들은 힘을 내기 시작해요. 같이 함께 하기 시작해요. 그렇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제 한 집사님이 이런 간증을 했어요. 갑상선 수술을 한 분들은 거의 대부분 약물을 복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약을 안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교회에서는 갑상선 수술을 하신 분들이 약을 먹지 않아도 될 만큼 아주 건강하게 회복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정말 큰 기적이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교회는 이상하게도 기적이 잘 일어난대요. 그리고 치유가 잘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이상하고 놀라운 건 뭐냐면 이런 기적이 일어나도 아무도 놀라지 않는데요. 그게 놀랍대요. 이렇게 간증을 합니다. 우리 교회 중보 기도팀이 정말 큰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함께 기도하고 힘을 주고 세워주니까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허드슨강의 기적, A320 항공기가 추락하고 있을 때 승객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말 그대로 아비규환이 된 것이죠. 그때 기장과 승무원들은 자칫 혼란스러웠을 그때에, 그 혼란으로 더 큰 위기가 왔을 그때에 기장과 승무원들이 이런 말로 승객들을 붙잡아 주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 비행기는 추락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비상 착륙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비행기는 추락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비상 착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충격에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무도 죽지 않습니다.
그 말에 승객들이 침착해졌고요. 대부분의 승객들이 자리에 앉아서 안전벨트를 매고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비행기는 종이 비행기가 사불항에 날아서 강 위에 착륙하듯이 아주 놀라운 기술로, 기적 같은 은혜로 강 위에 안전하게 착륙하게 되었고 155명 승객 전원이 살아나는 기적을 체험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가장 위급한 순간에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믿는 자에게는 가장 위급할 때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